1993년 500억 원 상당의 애니콜 화형식, 그리고 2016년 1조 5천억 원 상당의 갤럭시 노트 7 전량 리콜. 삼성그룹의 품질에 대한 집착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삼성그룹의 근본적인 성장 기틀을 다졌다는 평가를 받는 이건희 삼성그룹 회장이 10월 25일 오전 10시경 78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회장의 별세 소식에 정재계를 막론하고 많은 이들이 조문을 왔는데요. 문재인 대통령의 메시지도 유족들에게 직접 전달됐다고 하죠. 대한민국 경제 역사에 큰 영향을 끼친 이건희 회장. 그는 삼성과 한국에 어떤 영향을 끼친 걸까요? 삼성그룹은 이 회장이 이끄는 동안 10조 원이었던 매출액이 2018년에는 387조 원으로 39배 증가했습니다. 이익도 2천억 원에서 72조 원으로 359배, 주식 시가총액도 1조 원에서 396조 원으로 396배나 증가했죠. 이 회장이 이같이 삼성그룹을 이끌 수 있었던 데에는 미래지향적인 태도와 구태에 대한 경계와 성찰이 있었습니다. 세기말적 변화가 온다. 초일류가 아니면 살아남을 수 없다. 이 회장은 1987년 12월 1일 46세의 나이에 삼성그룹 2대 회장에 취임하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후 근본적인 변화와 혁신을 강조하며 여러 어록을 남겼죠. 뛸 사람은 뛰어라. 바삐 걸을 사람은 걸어라. 말리지 않는다. 걷기 싫으면 놀아라. 안 내쫓는다. 그러나 남의 발목은 잡지 말고 가만히 있어라. 왜 앞으로 가려는 사람을 옆으로 돌려놓는가? 결국 내가 변해야 한다. 바꾸려면 철저히 바뀌어야 한다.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마누라와 자식만 빼고 다 바꿔야 한다. 저는 자율과 창의가 21세기 우리 사회를 이끌어가는 새로운 발전의 원동력이자 정신적 추진력이 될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제트기가 음속의 2배로 날려고 하면 엔진의 힘만 2배로 있다고 되는가? 재료공학부터 기초물리, 모든 재질과 소재가 바뀌어야 초음속으로 날 수 있다. 이 회장은 어록뿐만 아니라 그에 걸맞은 행동력을 보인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삼성은 1992년 세계 최초로 64메가 D램 반도체 개발 성공 후 메모리 강국 일본을 처음으로 추월하며 세계 1위로 올라섰는데요. 이 축제 분위기에도 불구하고 이 회장은 위기의식을 느끼고 이를 대비했죠. 1993년 생산라인에서 불량이 난 세탁기 뚜껑을 손으로 깎아서 조립하는 사건이 터지면서 위기가 현실로 다가오자 질보다 양을 앞세우던 관행을 철저히 뒤엎었습니다. 이 회장은 사건 직후 신경영을 선포하며 대응했을 뿐 아니라 경영 전 분야에서 3년 동안 30% 경비를 절감하는 경비 330 운동을 펼치면서 미래를 대비하기도 했죠. 이외에도 사람들의 뇌리에 강하게 박힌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애니콜 화형식이죠. 당시 모토로라가 장악한 휴대폰 시장의 후발주자로 나선 삼성은 이를 따라잡기 위해 질보다는 양에 집중했습니다. 그 결과 휴대폰 불량률이 11.8%까지 치솟으면서 불량품을 팔았다는 이유로 휴대폰 대리점 사장이 고객에게 뺨을 맞는 사건이 발생하기도 했죠.
이 회장은 시중에 나간 제품을 모조리 회수해 공장 사람들이 모두 보는 앞에서 태워 없애라고 명령했죠. 2,000명의 직원이 보는 앞에서 당시 500억 원 상당의 15만 대의 휴대폰이 부서지고 불탔습니다. 이날 화형식을 계기로 삼성 휴대폰의 불량률은 11.8%에서 2%까지 떨어졌죠. 이 회장의 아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도 비슷한 행보를 보인 적이 있습니다. 이 부회장은 폭탄 배터리 논란을 빚었던 삼성 갤럭시 노트 7의 전량 리콜을 지시한 적이 있죠. 이 부회장의 이 같은 지시는 아버지 이 회장의 영향을 크게 받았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죠. 이 회장이 세상을 떠났지만 그가 강조한 미래 혁신 등의 가치는 앞으로도 삼성을 지속적으로 견인할 유산으로 남아있을 듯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